With the introduction of this program. 영어 괜찮아요? 별로예요? 별로예요? 아하. Only Chinese. 중국어. 중국어. 한국어 괜찮아요? 한국어 괜찮아요? 한국어 괜찮아요? 아, 그럼 영어 필요 없네요. 아, 좋아요. 오케이. 자, 처음부터는 우리 CBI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세 명 다 공교롭게도 우리 학교 수업이 따라가기 힘들어서 멘토 멘티 프로그램을 신청했던 친구들이죠.
네.
그쵸? 우선은 너무 칭찬해요. 너무너무 착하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라서 교수님 칭찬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학교 수업이 어렵지만 도망가는 친구들이 많지 여러분처럼 공부 더 열심히 하고 싶어서 친구가 필요해요, 멘토가 필요해요 하는 친구들은 잘 없어요. 그러니까 아주 착한 학생들인 거예요. 칭찬해요. 그래서 여러분처럼 학교 수업을 따라가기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위한 special class가 지금 하는 이 CBI 교육인 거예요. 외국인 친구들을 위한 특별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프린트 첫 번째 거 보시면 우리가 매주 어떤 수업을 할 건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어요. 오늘은 for today 첫 번째죠. 1, number 1. 오늘 5시부터 7시까지 2시간 수업이지만 다 될 거예요. 짧게 짧게 할 거예요. 걱정하지 말아요. 오늘은 어떤 수업 내용인지 설명하고 앞으로 무슨 수업 할 건지 설명해주고 안녕 인사할 거예요. 그 다음에.